와, 뭐 넣지도 않았는데 이런 맛이 난다고요? 완전 대박입니다. 휙! 주먹만한 감자 두 알을 준비해가 못생긴 모양이 나오도록 손 가는 대로 대충대충 썰어줍니다. 휙! 추가로 양파 한 개도 반 가르고 굵직하게 썰어주고 휙! 탑블레이드 버섯도 밑둥을 잘라주고 손질해줍니다. 휙! 짭짤하게 진간장 한 스푼과 만능 굴소스 한 스푼, 그리고 깊은 맛을 더해줄 멸치액젓 한 스푼, 설탕 한 스푼과 다진 마늘 한 스푼, 시뻘건 색감을 위해 고춧가루 두 스푼도 넣고 후추통을 대여섯 번 흔들어가 후추를 막 뱉어내줍니다. 마지막으로 물 한 컵을 부어주고 잘 섞어주면 비법 조림 양념 육수가 완성됩니다.
섞어 섞어.
휙! 인자 팬이나 냄비에 감자와 양파, 그러고 만들어둔 양념 육수도 남김없이 다 부어줍니다. 물이 보글보글 끓어오르는 게 보이면 불을 약불로 내려주고 뚜껑 덮고 감자가 익을 때까지 푹 익혀줍니다.
보글보글.
이제 감자가 잘 익었으면 팽이버섯도 넉넉하게 올려주고, 이게 막 양이 많아 보이지만 숨이 죽으면 얼마 안됩니다. 팽이버섯도 숨이 죽었으면 뒤적뒤적 거려주면서 양념과 버섯도 잘 섞어줍니다.
섞어 섞어.
마지막으로 대파의 초록초록한 부분도 더해주고 통깨까지 골고루 뿌려주면 밥 위에 싹 얹어가 묶으면 좋은 버섯 감자 조림이 간단하게 완성됩니다.